찌붕이들 안녕. 오늘은 태평양처럼 넓은 마음을 가진 카이사르가 출시해서 찌붕이들이 카이사르를 완벽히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핵심 포인트 위주로 소개해줄게. 카이사르를 간단히 요약하자면 방어 캐릭으로 출시했지만 지원 캐릭 뺨치는 버프량과 디버프까지 제공해주고 쉴드로 인해 파티 운영 편의성까지 챙겨줄 수 있어서 엘렌, 제인, 십일호 등 여러 캐릭과 잘 어울리는 범용성 높은 캐릭이라 말할 수 있지. 자세하게 들어가 보자. 평타를 사용할 이유가 없으니 그만 알아보자. 평타 홀드로 시전하는 강화 평타는 지원 포인트 일 포인트를 소모하며 주위의 적을 모아줌과 동시에 카이사르의 추가 능력에 의해 자신의 근처 칠 미터 범위 내 적에게 지속시간 삼십 초 동안 주는 피해 이십오 퍼센트 증가 디버프를 걸어줄 수 있어 몸몰이 범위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치유방어전 쫄목 구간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상황에 따라 적에게 디버프를 걸어주는 수단으로 사용할 수 있어.
한 발짝도 못 간다!
절대 사용하지 말자. 카이사르의 특수 스킬은 엄청난 양의 쉴드와 공격력 최대 천 포인트 버프, 그리고 주는 피해 이십오 퍼센트 증가 디버프까지 제공해줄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야. 적의 공격 타이밍에 맞춰 사용하는 저스트 패링은 높은 그로기 배율을 갖고 있어서 적을 빠르게 그로기 시킬 수 있는 스킬이지만 사실 카이사르에게 그다지 중요한 게 아니라 말할 수 있어. 이게 뭔 소린가 싶지. 사실 저돌파 카이사르는 필드에 나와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플레이 타임이 늘어질 수밖에 없어서 짧게 등장해 버프만 주고 엘렌, 제인 같은 on-field 딜러로 운영을 해주는 게 훨씬 더 효율이 좋다고 생각해. 이런 이유로 카이사르에게 가장 중요한 스킬은 바로 지원 돌격이야. 카이사르는 지원 돌격 후 특수 스킬을 사용하면 방어 반격을 발동해 최소한의 에너지만 소모해서 강화 특수 스킬, 초강력 방패 공격을 시전하게 되는데, 이는 핵심 패시브로 인해 쉴드와 공격력 버프 그리고 디버프까지 동시에 제공할 수 있게 돼 패링 지원 딸깍으로 모든 버프가 가능하다니 편의성이 미쳤다 할 수 있지. 그래서 카이사르의 운영 방법을 요약하자면 전투 시작 시 저스트 패링을 사용하거나 직접 강화 특수 스킬과 강화 평타를 사용해 버프와 디버프를 걸어주고, 전투 중에는 패링 지원과 연계되는 강화 특수 스킬을 이용해 버프와 디버프를 리필해주면 돼. 콤보 스킬은 디버프가 리필이 안되니 그로기 타임이 오기 전에 디버프를 리필해주는 걸 잊지 말라고. 만약 전투 중 급하게 쉴드나 디버프 리필이 필요한 상황이라 판단되면 카이사르로 교체 후 직접 강화 특수 스킬과 강화 평타를 사용해 버프를 리필해주면 돼. 카이사르는 자체 버프도 꽤 준수하지만 전용 엔진과 신규 디스크인 원시펑크 착용으로 인해 더욱 미친듯한 버프를 제공해줄 수 있어. 버프 발동 조건이 파티 내 캐릭터가 패링 지원, 회피 지원, 극한 회피 발동처럼 카이사르가 직접 스킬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파격적인 조건이라 넓은 마음을 지닌 만큼 가장 뛰어난 성능과 편의성을 가진 버퍼 캐릭이라 생각해. 카이사르는 앞서 설명한 것처럼 정말 좋은 캐릭터지만 사용해보면서 느낀 아쉬운 점에 대해 말해볼게. 카이사르의 저스트 패링은 격파 캐릭, 뺨치는 그로기 배율과 재미를 동시에 느낄 수 있게 만든 스킬이지만 자주 사용하면 오히려 딜 로스가 생기고 버프만 딸깍하고 들어가는 운영을 해주면 단순한 플레이가 돼버려서 아쉬운 것 같아. 또한 전용 엔진을 대체할 만한 무기가 마땅히 없기 때문에 전용 엔진까지 뽑아야 된다는 부담감이 큰 캐릭이라 생각해. 카이사르는 이렇게 아쉬운 점도 분명한 캐릭이지만 압도적인 쉴드량으로 인한 파티 운영 편의성이 너무 좋아서 여유 있는 찌붕이들은 캐릭만이라도 뽑아가길 추천할게. 그리고 무엇보다 카이사르는 마음이 너무 고운 캐릭이잖아. 그럼 다음엔 카이사르 조합 소개하는 영상으로 돌아올게. 구독, 좋아요 잊지 말라고.
아, 드디어 녀석들을 다 처리했네.
아유. 카이사르! 좁아 죽겠어요. 신발은 왜 또 신고 들어온 건데요?
어때? 여자밖에 없잖아. 그 머리 씻을 때 향기나는 것 좀 빌려줄래?
네? 그건 칼리 씨의 신제품이라고요. 본녀 같은 숙녀를 위한.
<laughs>
저기요! 뺏어가지 마요! 이스 막아요!